그냥 물이면 돼. <laughs> 시원하고 나발이 필요 없어. 그냥 물이면 돼.
아, 이렇게 급하지?
자,
짜증나게.
야, 석두 씨.
오늘도 어디가
왜 놓쳤어?
아, 얘가
어? 왜 혼자 냈어?
혼자 계속 바르고.
공이 바운드 오는데.
아니면 이렇게 되지 말고 이렇게 돼보지.
이제 생각에 감아 때리려고 했는데 아, 혼자 계속 아까부터 계속
아.
아, 근데 패스가 바운드가 짜잘하게 오고 있었어 계속.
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가.
김영이, 김영아.
아니
이게 살짝 튕기면서 오던데?
덥대.
첫 번째 슈팅하고 난 이후부터 계속 급해졌어.
근데 그 원래 떼굴떼굴 낮게 깔아서 오는 게 바다 한 번에 차기 어려워.
아니 이게 아예 그냥 이렇게 쓱 내면 되는데 약간 살짝 이렇게 통통통통통통 튀면서.
그리고 솔직히 준비도 안 하고 왔어.
어?
나 수비 발 달 줄 알았어. 안 좋을 줄 몰랐어.
근데 좀 약간 사이 다리 가랑이 쪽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비껴나가지 않냐?
누구 친구분이야? 아니야, 이렇게 뻗었는데 요 이렇게 왔어.
두 명은 선우 형님. 왜 고립돼서 그냥.
키 큰 애가 잘했다. 김진욱이야. 헤딩 탔다.
아, 김강호.
진짜 은토끼야?
진강아, 안 되면 길게 가. 안 되면 길게 가.
아마 부상.
공 낭비하지 말고. 업이다 이거.
아,
이거 안 불러. 업인데.
주심 안 보기로 했지.
안 보겠어. 너무 더워갖고.
힘들어. 힘들어.
나는 웬만해서 불가는데, 아유, 이거는.
아 바람 좀 계속 불었으면 좋겠다.
와, 좋아!
가자 은씨.
잘 줬어! 그래야 풀리잖아.
아이고 까비.
야, 수비 라인 조정하고.
진짜 9월달부터 운동해야겠다. 아.
나이스!
1분 도로신가 이거?
몰라, 보이는 것 같은데?
한이야! 잡으면!
바오가 드리블 치기 전에 일단 네 걸 소유하고 나서 치는 건데 급해. 오케이? 확실히 가져가고.
오.
무조건 X.
맥그리거 경기한다.
봤어?
어.
타이트 방어전 아니야?
아닌가? 아직도 그거야? 챔피언이야?
하비비랑 한다, 하비비랑.
몇 월로 잡혔냐?
8월. 아, 잠깐 9월.
9월 아니고?
아, 나이스.
와.
아, 이거 뽑아야 저거.
아, 기기처럼 저렇게 많이 뛸 수가 있나. 아,
여기는 열심히 하잖아.
맨날 운동하잖아.
몸도 열심히 하고.
대단해, 대단해.
자, 가운데 좀만 내려와주고.
그거 알아? 기기랑 같이 공격 쓰잖아? 기기한테 미안해.
9월 6일. 아, 지린다.
기기가 막 치고 가면 내가 옆에서 사이드에서 같이 뛰어줘야 되는데 내가 못하니까 미안해.
나이스! 아, 제가 되게 안정적으로.
쟤요? 쟤는 잘해.
아니 그 저기 수비.
수비?
저 흰색 저기. 왼쪽 센터백.
아, 나이스 강한이. 김태형.
현충이랑 할 때마다 느끼는데 센터백이 존나 잘하는 거야.
아 맞아. 술 먹고 됐다. 템포 낮춰! 템포 낮춰! 미든이 좀만 올라와, 올라와. 낮추라고.
형 아니야 저거.
나 왼쪽 계속 뛰는데 왜 왼쪽을 안
안 보여.
들어가.
나이스!
나이스 해결.
야, 너무 뻔히 보이게 네가 튀면 어떡하냐, 비디야.
아우. 니어로까지 그냥.
옆에 그냥 니어로 가스 들어가는데.
뻔히 보이게 지가 몸을 튀니까 골키퍼 당연히 굴러가지고. 저건 센스 있게 몸 틀었으면은 니어로 까야지.
그렇게 하기 힘들잖아.
아, 강한이. 아.
알면서도 안 되잖아.
왜 안 되지?
강섭이 더 쭉.
한번 보여줘.
넘었다.
아니가 헤딩골은 나쁘지 않아.
아니?
안 보러 가지 심판이.
아, 그늘은 시원하다.
아 제발 해가.
나이스. 들어가 들어가.
너무 세다.
야야야야.
아유.
나이스 나이스. 형, 형, 형. 나이스. 좋아.
나이스!
해봐. 아이고.
너무해 너무해.
강석이 가운데로 좁혀. 가운데로 좁혀. 강옥이랑 같이.
이걸 한번 더 같은데.
오케이, 거기. 킵, 킵. 형님 받으러 가야지, 받으러 가야지. 정말.
왜?
힘들잖아.
앉아서 찍어. 앉아서 찍어서 괜찮아? 그럼 나 10분까지 찍을게. 아니 5분밖에 안 찍어.
반반 찍자, 반반.
오케이.
나이스.
시원하다.
버려, 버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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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아, 나 벌레인 줄 알았어.
진짜 버렸네.
계속 이렇게 바람 불어서 안 더워?
앞쪽, 앞쪽. Good.
옷 벗고 있어. 더워. 시원해 여기. 아니 여기 그늘에서 바람 불어서 땀이 시원해. 옷 입고 있을 땐 더웠는데.
아니 사람 누가 반지 없어?
아, 전화하는구나.
민원 씨 전화 안 받네.
오늘 원래 쉬는 날이긴 한데 내일 첫 장이잖아. 오늘 발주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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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올려줘. 센터도 지금 발주가 없어.
Wow, nice nice nice.
강사 뒤로 와, 뒤로 와. 한이가 홀딩으로 가. Good.
아이고 까비 까비.
아이고. 아, 아까 그냥 슛 때릴걸.
자, 미드에서 헤딩 커트 간다.
아까 저기 드로잉 받은 거 슛 때릴걸.
같이 뛰어주기라도 해야 돼.
집중력이 부족한 것 같아. 3쿼터 때는 집중해서 해야지.
아빠 나이스.
시원하다.
지명아 거의 한 번에 걷어야지. 아유. 왜 멈췄어?
나이스!
나이스. 기화 형.
자, 수비 라인 보고. 지명아, 지명아, 아까 거 바운드, 지명, 지명, 아까 바운드 되기 전에 바로.
저기 성진이 형. 오늘 혹시 3L 재고 있나? 몇 개 있대요? 몇 개 정도 돼요? 네. 그러면 100개는 되네, 일단. 그럼 저희 거 출고 요청서예요. 영문 초록 A 있죠? 아니요, 2L, 2L.
왼쪽, 왼쪽.
어제 뭐 나갔지?
아이고 까비 까비.
아이고 까비.
2L 없었나?
야, 공 나온 거 갖고 와.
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.
그러면은 초록 선입 선출로 2L.
좀 늦어.
만산 오면 160개,
잘 갔다.
3L 55.
아 광석 good.
오, 나이스.
3L 55.
아.
그냥 3L 그냥 그 뭐야 재고 짤짤이, 예, 짤짤이 털어내고 다
사이드.
Nice.
똑같지 않나? 박스?
아유, 까비.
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
아, 광섭이 나이스!
안산 농협은 상관없어요.
안 먹었네?
네, 그냥 그 제일 조금 남은 거 있죠? 조금 남은 거부터 순서대로 해서 55개 안산 농협
성호야.
어.
채워주고요.
물 더 안 사도 돼?
센터 거 소품까지.
구독까지.
아, 그럼 내가 보낼게.
사오자.
그 메모만 해줘요.
아니면
내가 갔다 올게.
경기청과
어디 있어 근데?
나 물 찾아가야지. 나 절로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어.
수일 170, 3L 60,
아니 내 카드로 일단 긁으면 되는데. 그 파란색 가방에 옆에 주머니 있어. 옆에 주머니.
3L은 3박 좀 나와야 돼요.
아니 안쪽 말고 옆에. 가방 옆에. 어. 거기 안에 지갑 있거든?
아, 네,
무슨 카드?
파란 색깔 현대카드.
그렇게만 숫자만.
요거?
어, 그거.
몇 개 사올까?
그거 그냥 그걸로 물.
한 두 통, 두. 아니야, 물 5통 사와야지.
아, 근데 둘이서 가야 될 텐데 무거울 텐데.
저기 이쪽으로 가면 백운역 있잖아. 그쪽에 편의점에 카드 있어.
아니 너가 찍어줄래? 같이 갔다 올까?
키가.
차 타고
내가 차 타고 갔다 올게. 너 차 있어 지금?
아니 차 없어.
그러면은
기주 같이 갔다 오자.
아 그러면은 만 원어치만 하면 돼.
아니, 준비를 안 해, 인투 형.
그 경기청과는
뭐 포카리 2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,000원어치만 사면 돼.
일단 먼저 맞춰주시고, 그러면 안산 농협 3개 모자란다고?
공주로 갔다 오는데 공주로 갔다 오는데.
그거 제가 같이 맞춰.
아우기 좋다. 아, 나이스. 잘 버텨.
고기촌?
옆집.
이렇게 준비.
나?
어, 준영이랑.
벌써?
몰라?
그 다음, 준영이 그 다음.
아, 금화. 그 저기 뭐야, CU 있지? 청소나무 CU. 거기서 그 신협 쪽으로 조금 내려오면은 금화 있어. 왜?
Referee, referee.
형도 나갔어 오늘? 아 진짜? 아 형도 못했어.
네, 수고했어.
난 알았어.
서 빨리.
지금 물이 좀 부족해. 어.
진짜 무렵네.
사러 갔어 지금.
이게 얼음물의 장점과 단점이 있지. 거의 이제 한 쿼터 끝날 때마다 개인당 한 태클 하나만 먹는 것 같아.
형 가운데 확실히 잡아줘야 돼, 잡아줘야 돼.
그 안산 농협이 3L 3개 부족하거든?
해반. 형, 형, 형.
어. 그럼 일단 먼저 세 개만 쓸게 그러면. 그러면 딱 되거든 내일 3L 끝까지.
아니 사이드 좀 봐, 다들 사이드.
경기는 그냥 하나를 경기 먼저 맞추고 나서 경기 청가는 박스 똑같은 거 봐야 되니까 맞추고 나서 안산 농협이 세 개가 모자라니까 그거는
뭔가 지금 백업볼에 대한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.
아
이쪽에 계속 비었는데.
없어 없어 없어.
여기 계속 비었는데 저쪽으로만 가네.
사이드. 꽉 차줄 사람, 꽉 차줘야 된다.
어.
오.
와, 나이스.
잠깐. 전환 좀 해, 전환 좀. 태관 너무 갇혀만 있어.
여보세요? 저기 3L 세 개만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세 박스? 네, 뭘 그냥 선입선출로 달라 그러면 돼? 샀어. 응, 알았어요.
아, 나이스 수비.
네, 현진이요?
자, 미드 좀만 도와주러 가자.
그 세 개 가져온 거 안산 농협 그거는 저기 뭐야 월드 거 신선 사서 네, 그러면 되잖아. 네. 어.
아, 강호비 나이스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태관아, 반대.
어, 어.
반대는 외치는데 찾지를 못하네.
없어, 다 빠지는. 여기 나와야 되는데 반대.
예, 여보세요? 아, 저 내일요.
예. 몸이 힘드니까 머리도 정지되는 것 같아.
안산 농협하고 경기 청가 있어요.
머리가 안 돌아가지고 <laughs> 더워가지고.
예, 그 통통장 넣어놨으니까 합쳐서 한 400개 정도 될 거예요.
2대1이지.
400, 500개. 네.
예, 힘드니까 먼저 딱 자기 볼 소유하고 앞에 있는 사람한테 줘야겠다 생각밖에 안
네.
진짜 공을 조금만 어려워도 안 움직여.
돼가지고. 그러니까
다들 힘들어가지고.
힘들어요 진짜. 안 돼. 조금만 맞지 않으면 안 움직여.
근데 그럴수록 좀 더 집중하고 해야 돼. 그럴 때 기회가 생겨.
잘 안 해. 잘 알아.
지금 쉬고 있으니까.
요건 잘 알아.
아, 한이 나이스.
이건 잘 안 해.
이런 막.
이게 안 움직이지 이게.
지금 쉬고 있으니까.
이게 안 움직여.
쉬고 있으니까. 쉬고 있으니까. 쉬고 있으니까.
들어가서 10분만 뛰어라.
아유 씨발 아유.
이게 움직이나?
안 움직여. 이제 지금 이제 마인드를 잡고 3쿼터에 이제 그걸 해야지.
친구 빠른데 줄 사람이 없네.
진기가 존나 대단한 것 같아.
내가 말했잖아, 대단하다고.
아니 태욱이도
갔다!
윙 윙 윙 윙!
앞에.
아, 패스인데. 이거 교체했으면 골이다.
수비 끝까지.
대체였으면 10분 뛰고 다 바꿔야 돼. 계속 바꿔야 돼.
좋았다.
마무리 져야 돼. 마무리 져.
골. 와.
아우, 잘 막았다.
와, 키퍼가 잘 막은 거야, 이거.
키퍼가 잘 박어.
다리 잘 뻗었다.
야, 저번에 대표에서 그때 씨 어디였지? 신인인가 하는데 13명이 14명에서 뛰는데 뒤지는 줄 알았어. 그때 형우 너도 있었지?
13명.
알아.
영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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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진.
한 명 한 명 쉬고 있고.
야, 진짜 그때는 씨발 진짜 아찔아찔하더라. 뛸 때마다 아찔. 니도 있었잖아.
안 보여.
나이스.
아, 잘 먹는다.
아, 들어간 줄 알았어.
나 여기 하이로 들어간 줄 알았어.
자, 공 보고.
지금 아까 골 넣을 때 진짜 씨발 누구 주기도 싫어서 때리고 싶더라 그냥. 안돼, 오케이.
잘 봤다.
나이스.
아우.
잘했다.
잘 봤어, 잘 봤어.
자, 뛴다 뛴다 뛴다.
패스다.
골을 해줘야 되는데. 센터백. 아, 이 팀이 센터백이 강해. 저기 지금 저 팔토시 한 흰색 하네. 쟤가 진짜 존나 잘해. 센터백.
전환 나이스.
가워 광섭이 봐. 오케이 good.
다시 봐.
그래, 쟤는 압박 없다고 힘들어서. 걔가 잘해. 확실히 헤딩하는.
맞아. 아까 헤딩 잘하더라.
아니 존나 뭔가 컨트롤이랑 패스랑 이런 게 되게 안정적이야.
강섭, 앞쪽으로 전개도 해봐.
뭔가 슈팅에서 아까워.
앞쪽으로 확실히 세게 힘 줘갖고 줘도 돼.
야, 백. 대관이 뛰어!
아우, 들어간 줄 알았어.
우리 저쪽 왼쪽 윙이 빨라.
아니, 준비해. 받을 준비해. 강성이 받고. 쌀! 윙 주고, 윙 주고. 윙 주고, 윙 주고!
아, 나이스. 보여줘.
좋아, 좋아, 좋아.
Nice.
계속 때려, 계속 때려.
Nice, nice. 몇 분? 20분 됐는데.
왜?
무리 없어, 무리 없어.
이거 좀 있어, 이거.
그냥 저거 먹어.
깨야겠다, 이거.
깰까?
어제 물 사러 갔는데?
아깝지? 또 깨기는?
깨긴 좀 아까워. 하나만 깨도 하나?
하나만 깨, 하나만, 하나만 깨, 하나만.
53분이야. 54분? 오, 강섭이 슈팅했어.
범이 자신감 좋아.
아, 나 가운데 good.
아, 바로 주지, 왼쪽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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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니야, 윙 있잖아. 윙 있잖아.
다시.
슈팅 때리고 싶어가지고. 아, 좋다.
가운데, 가운데. 오케이, 해결해.
오.
진짜 센터백이 잘해.
아우.
아우. 잘했는데.
야, 호진이 아우.
야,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숨 고르고 얼마 안 남았어. 몇 분이야?
55분.
아, 이제 끝났어 거의.
끝났어, 끝났어. 얼마 안 남았어.
좀만 화이팅, 좀만 화이팅.
아이고.
끝까지 집중해, 집중, 집중.
라스트, 라스트. 아, 나이스.
붙는다, 광수아.
방석 괜찮아? 태용이 봐, 태용이, 태용이.
태용, 태용, 태용.
가까이.
야, 태용이 봐.
지금 가까이.
센터가 올 때가 됐나 봐.
가까이, 가까이. 가까이.
오케이, 나이스.
아우.
안 끝나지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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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비었는데 좀만 앞으로 치고 하지. 좀만 앞으로 치고 하지.